잠깐 현재 시간을 확인해 드립니다. <laughs> 낮 열두 시 삼십, 우리 시계로 삼십삼 분, 정확한 시간 삼십오 분쯤 예, 됐습니다. 제가 설교가 길다는 게 아닌 거예요. <laughs> 예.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어, 축복하십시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믿는 여러분도 부활합니다. 다시 한번, 믿는 여러분도 부활합니다. 이거 없으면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이 말씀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부활주일, 정말 어떻게 보면 성탄절보다 더 기쁜 날이 부활주일인데 오늘 그 기쁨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부활주일 설교를 제가 준비해와서 정말 나름대로 짧게 준비한다고 했는데 지금부터 시작해서 십 분 이내에 <laughs> 최대한 더 짧게 끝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부활 성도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성도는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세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활 성도는 성경에서 부활을 깨닫습니다. 자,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신 주님이 나타나셨는데 제자들이 잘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봤거든요. 그 앞에서 죽으시는 거를, 그리고 그 창에 찔리는 모습을 봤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못 박힌 손도 만져지게 하시고 옆구리도 만지게 하시고 같이 식사도 하시고 여러 가지로 증거를 보여주셨지만 제자들이 잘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단체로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한 가지 수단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사십사 절이었는데 올라가 있나요? 예, 사십사 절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러분, 부활은 세상의 지식으로 믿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많이 배운 박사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경험이 많은 사람도 부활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부활을 믿게 되는 단 한 가지 수단이 있다면 그것은 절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할 때입니다.
그 말씀이 이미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구약 성경에 기록이 됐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주님이 그 내용을 봐라, 이 구약에 기록된 선지자의 들이나 시편의 내용이나 내 부활을 두고 미리 얘기한 거야 라고 하면서 미리 하실 모든 일을 아시고 다 일을 진행하신 하나님께서 딱 보여주실 때 그 말씀은 진리가 되어 우리 가슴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그 부활하신 모습을 직접 보면 나는 믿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경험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저도 사람 병 고쳐봤다니까요. 기도해봤고. 근데 그 사람이 살지를 못하더라고요. 얼마 안 가서 또 다른 병으로 죽어버렸어요. 우리의 체험하는 것이, 감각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그걸 의지하십니까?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적어 놓으시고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을 때 여러분에게 부활은 사실로 인지가 되는 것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도마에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제가 말씀을 드렸죠? 도마는 믿음 아닙니다. 부활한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죠? 믿는 건 뭐 한 거예요? 안 보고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럼 도마는 어떻게 해야 돼요? 와, 이게 믿음이 되려면 앞으로 예, 믿음의 사람처럼 살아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도마처럼 부활하신 예수님 못 봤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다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가 예수 부활을 확신하고 믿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확인 가능하다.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하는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부활 성도는 그럼 어떻게 될 건가? 회개와 복음 전파로 나아갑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죠. 오늘 우리 세례자들, 학습자들 면접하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사람 숫자가 많아서 <laughs> 여덟 명이나 돼서 면접하는데 우리 당회원들이 한마디씩 다 물어봤거든요. 그죠? 예. 근데 그 질문의 핵심 내용은 예수님 믿습니까? 요 내용. 또 하나는 예수님 믿고 나서 어떻게 살 겁니까? 이거 물어봅니다. 당회원들이. 그 어떻게, 어떻게 살 겁니까의 핵심은 두 가지나 있는데, 하나는 예배 똑바로 드리십시오. 잘 드리십시오. 또 하나는 당신 가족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당신처럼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하십시오. 두 가지.
여러분 질문 받은 분들 기억나시죠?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부활을 믿은 사람은 그 예수님 때문에 변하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세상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 그 주님 약속하신 부활을 향해서 걸어가는데 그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변화되는가? 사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사십칠 절 시작. 사십칠 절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으로 뭐를 받으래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시작됐다. 그래서 부활, 부활을 믿는, 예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회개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어딜 가야 되니까? 천국 가야 되니까. 우리 부활한다니까요. 부활하니까 천국 가야 되니까 그 선결 조건이 뭐예요? 예수님 믿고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근데 부활했는데, 부활을 믿는데 오늘도 내 마음속에 내 죄를 들여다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 고민 좀 해보셔야 돼요. 부활 안 믿고 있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사람은 천국을 믿기 때문에 내 모습 이대로 천국에 갈 수 있는가를 확인하고 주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늘 꺼내놓는 거예요. 예수님 오셔서 제일 처음에 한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을 주셨는데 아, 나 천국 들어가는군요 라고 하고 티켓을 안 끊어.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깨끗하게 회개하면 누구든지 그 죄를 허물하지 않고 다 용서해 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회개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십팔 절이에요. 짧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사십팔 절 시작. 우리는 뭐라고요? 무엇에? 이 모든 일이 뭔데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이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는 얘기죠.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얘기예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마다 우리는 천국 갑니다. 이걸 전하는 게 증인이에요. 그럼 여러분, 나 다 같이 한번 물어봅니다. 제가. 여러분 부활을 믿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돼요? 두 가지. 뭐 한다 그랬어요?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의 구원이 확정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예수 부활의 증인이 돼요. 여기 있는 선양의 모든 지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그 증인이 되는 여러분들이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성도는 그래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마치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것을 승천하실 때 장면이 이제 오늘 본문 오십일 절인데 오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 이건 뭐 정말 우리가 한 번도 못 봤던 사람의 몸을 갖고 계신 예수님이 하늘로 쫙 올라가시는 그 장면을 봤어요. 이걸 본 제자들은 이제 더 이상 뭐 변명할 거리가 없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도 봤는데 승천하는 예수님까지 봤어요. 어디 가서 나 예수님 모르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은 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죄인은 하나님께서 건져주지 않으실 것 같아. 그죠? 이 제자들이 자기들 눈앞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고 오, 예수님 올라가네 라고 다 본 다음에 예수님 올라가신 다음부터 무슨 일을 하기 시작합니까? 오십이 절입니다. 오십이 절 짧습니다. 읽어봅니다. 오십이, 오십삼 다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은 성전 중심의 삶 그리고 예배 중심의 삶으로 변했습니다. 그전에는 예수님 죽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주로 주로 얘네들이 이, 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그런 터전이 어디예요? 성전이에요. 성전에 가면 대제사장이 있어요. 성전에 가면 바리새인들 바글바글해요. 그런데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이거죠. 예수 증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부활 성도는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교회 나오면은 먹을 걸 많이 준비해 놓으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 교회는 먹을 게 많아요. 수요일날 저녁에 오시면 저녁 식사 드려요. 금요일날 오면 금요일날 저녁 식사 드려요. 토요일날 낮에 오시면 예, 점심 식사 하실 수 있어요. 뭐 주일 오후, 지금 이 시간도 끝나고 나면 점심 식사 주지만 또 저녁에 우리 찬양대가 또 한참 연습할 때는 간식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저희가 아침 식사를 안 하다 보면 주일, 주일 아, 교회에서 밥 먹는 시간 빼고 집에서 밥 먹는 게 손에 꼽을 정도예요. 다 교회에서 얻어먹어요. <laughs> 교회에 먹을 게 많아갖고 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와서 교회 밥을 먹을까요? 교회 밥이 맛도 있지만, 그죠? 밥 먹으러 오는 건 아니죠. 네, 뭐 때문에 와요? 예배 드리려고. 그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들의 감동을 나도 같이 교제하며 체험하려고. 그래서 예배 나오는 거예요. 교회 나오는 거예요. 특별한 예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 있는 시간들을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그냥 겸손하게 사람들과 얼굴 쳐다보고 있으면서 대화하면서 때때로는 내 어려움도 털어놓기도 하고 함께 기도도 하고 일이 있으면 같이 설거지도 좀 하면서 전도가 있다 그러면은 전도지도 나눠주면서 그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여건과 상황이 허락이 된다면 되도록이면 교회 근처로 이사를 오시고 되도록이면 교회에서 아이들을 기르십시오. 우리 에스에프씨 운동원들 시간만 나면 교회에서 와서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학원 시간 이런 거 자꾸 거기에 얽매여 갖고 쫓아다니지 마세요. 다음 주부터 시험 기간이죠. 그 시험 기간에 학원에서 가르쳐준다고 여러분 성적이 오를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데 똑똑해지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데 서울대 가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믿고 의지하는 삶, 이게 먼저입니다. 그랬을 때 부활 성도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중심의 삶, 교회 중심의 삶을 삽니다. 우리 성도들 한번 보세요. 오늘도 제가 마지막에 한 두 명, 어, 두 명을 우리 세례문답을 하면서 그랬어요. 어, 제가 마무리를 보통 해주는데 두 분에게 누구 바뀌었죠? 본인이 지금 믿음이 생겼는데 본인 말고 가족들 중에 누가 바뀌어요. 내가 예수 믿으니까. 누가 바뀌었어요. 당신이 예수 믿기 전보다 집안이 더 행복해졌습니까? 힘들어졌습니까? 물어보면 행복해졌대요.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돈 준 것도 없고요. 가서 뭐 화해시키지도 않았고요. 뭐 이거저거 제가 사인해, 뭐 코치해 준 것도 없어요. 예수를 믿으니까 아빠가 변하고 자기 자녀가 변하고 분위기가 바뀌어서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기도하는 그런 분위기로 바뀐단 말이에요. 교회가 이제는 여러분의 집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의 모습으로 변화되더라 이거예요. 교회 중심의 삶. 교회에 자꾸 나오면서 말씀을 들었더니 가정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가 돼서 그것도 천국이 돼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행복한 터전이 된다. 여러분 가정이 행복해지고 싶으면, 싶으면 교회에 더 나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사람들의 인격을 변화시켜줘요. 여러분의 삶이 천국의 소망을 두고 부활을 소망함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에 변화가 있을 때 특히 교회 중심의 예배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면서 부활 신앙을 가진 성도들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세 가지 정도 살펴봤습니다. 부활 성도는 첫 번째 그 부활을 어디서 발견한다고요? 만져보고? 부활한 주님을 만나보고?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을 확신한다 그랬어요. 부활을 확신하고 그 믿음을 갖게 되면 두 가지가 변한다 그랬어요. 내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하고 회개한다.
회개한 다음에는 분명한 자기 신앙 때문에 예수를 증언하는 증인의 삶으로 바뀐다. 그런 증인의 삶으로 바뀌었으니까 내 삶의 중심은 어디로 가요? 교회로 갑니다. 예배로 갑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여러분의 삶은 집에서도 행복한 삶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여러분도 부활합니다. 이것을 믿고 여러분의 삶이 늘 주의 부활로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부활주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면